어, 제가 주목이 기업에서 우버 아마 한 어, 언제 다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최근에 요 우버의 예전 영상에 이제 최근에 댓글이 달렸다고 저한테 알람이 좀 뜨던데, 그냥 제 느낌은 어, 외국인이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주로 이게 번역을 해서 보긴 하는데, 봤더니 이제 우버는 뭐 드라이버 등쳐먹는 아주 악덕 기업이야 뭐 요런 댓글 많이 다셨던데, 어, 일단 뭐 그런 평가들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최근에. 아마 그 소속 드라이버 분들의 불만은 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월가에서는 매우 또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다뤘는데요. 우버는 글로벌 차량 공유 플랫폼 운영 기업이죠. 그래서 어, 금요일에는 한 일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이 바클레이즈의 로스 샌들러는 지금 이제 우버 주가가 사십삼 달러거든요. 근데 목표 주가를 종전 사십오 달러에서 오십칠 달러로 이십칠 퍼센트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요 오십칠 달러는요, 십이 개월 목표 주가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십 달러까지 올라갈 것이고, 또 얘네가 지금 뭔가 비즈니스가 계속 진화하고 있는데 이게 성공적으로 잘 된다면 백 달러도 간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목표 주가는 오십칠 달러 얘기했지만 길게 보면 백 달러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자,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계속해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죠. 그리고 이번에 목표 주가 상향 조정하면서 어, 지금도 올 들어서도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지만 여전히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이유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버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버가 매우 일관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익성도 매우 일관성 있게 잘 나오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일관된 성장성 관련해서 어떤 점에 있어서 이 우버가 계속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는가 봤더니, 일단 우버 차량 공유 부분과 관련해서는 얘들의 그 기본 서비스가 우버X가 우리가 아는 그냥 일본적, 일반적인 우버의 어, 서비스들인데, 이 비즈니스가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잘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계속해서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를 하면서 이 성장세가 멈추지 않게끔 우버가 잘 대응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실제로 우버가 최근에 내놓은, 어, 새로운 기능들, 새로운 서비스를 보면 이제 전화 호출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린 다 스마트폰 앱으로 호출을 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요 앱 호출이나 이런 거 잘 못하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약간 노인 계층, 디지털 소외자들을 위해서 전화로 호출할 수 있는 요 기능을 또 추가를 했고, 또 가족 계정을 열어서 미성년자들은 호출해서 쓸 수 없었던 것 같은데 아마 가족 계정으로 가족이 호출을 해주면 그걸 딱 타고 요 미성년자 자녀가 이동하는 것들 보호자가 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뭐 요러한 기능, 거기에다가 또 카시트 요청 항목을 아마 옵션으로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아기들을 데리고 다니는 부모들도 더 자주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요렇게 이제 새로운 기능들을 계속 추가를 하면서 비즈니스의 성장 모멘텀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고, 또 아직까지 이 우버가 뭐 전 세계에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미개척 해외 시장들이 있는데 요 시장들로 계속해서 확장들을, 확장을 하고 있다, 비즈니스를. 그런 점에 있어서 향후 몇 년간 이 총 예약이 최소 십오 퍼센트는 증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요 기본 서비스에서도 성장 모멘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두 번째, 여기 또 식료품 배달하잖아요. 여기도 성장 잠재력이 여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써본 사람들은, 소비자들은 너무너무 편리하다라고 평가하고 있고, 운전자들은 뭐 이 차량뿐만 아니라 뭐 배송까지도 같이 하면서 더 많은 선택의 기회를 운전자들에게도 제공을 하고 있고, 식료품 소매업체들은 더 낮은 수수료로 많은 부가가치를 또 누리고 있다. 그래서 요 시장은 계속해서 좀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멤버십 프로그램이 바로 우버원이잖아요. 월 십 달러, 연 백 달러 지급하면 요 멤버십에 들어와서 뭐 예를 들어 뭐 더 많은 할인을 제공한다거나 요 멤버십 회원에게는 정말 우수 드라이버라는 평가를 받는 운전자를 우선 배정을 해준다던가, 뭐 배달에 조금 지연되면은 뭐 캐시백을 준다던가 이런 걸 다 할 수 있는 요 멤버십인데, 요 멤버십을 통해서 고객들의 어떤 고객 충성도가 좀 높아지고, 또 그냥 우버 차량 탑승을 주로 이용하던 사람이 요 멤버십으로 인해서 배달 음식도 이걸 통해서 이용을 하고 이러면서 고객 확보 비용이 줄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약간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도 긍정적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S&P 오백 지수의 편입, 요 가능성이 매우 높고 여기에 이제 자사주 매입과 관련된 기대감도 크기 때문에 여전히 주가는 우상향으로 가는 게 어, 맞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목표 주가 이제 칠십, 오십칠 달러, 칠십 달러는 요것만으로 이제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앞서서 이제 백 달러도 갈 수 있어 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 보고서에 그 부제로 아마 백 달러로 가는 길이라고 잡아놓고 요 이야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아직까지, 어, 확정된 건 아니고 계속해서 지금 테스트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잘 되면 이제 백 달러는 그냥 가는 거고 아닌지는 이제 한번 좀 지켜보자 라고 하는 건데요. 어떤 내용이냐? 우버가 다양한 서비스를 이제 결합한 슈퍼 앱으로 진화하고 있다. 단순히 차량 공유 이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가 이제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일종의 사업 다각화이기도 합니다.
일단 그 핵심이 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제 여행 가이드로 진화하고 있다. 단순히 그냥 차량 공유가 아니라 여행 가이드로의 진화. 그러면서 매우 이거는 합리적인 가능성이 있는 어, 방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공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만 이제 그동안 많은 기업들이 슈퍼 앱으로 진화하기 위해서 시도를 했는데 아직까지 뭐 이 기업이 정말 성공했어라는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봐야 하겠지만 본인이 봤을 때는 매우 합리적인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실제로 지금 우버가 약간 테스트 성격으로 어, 자기들의 고객을 분석을 해보니까 호텔과 공항을 이렇게 이동하는 고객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뭐 우리가 어디 해외 나가서 우버로 해가지고 공항에서 바로 차량 불러서 호텔로 가는 요런 고객들이 많다라는 걸 에이아이로 분석을 해서, 그래서 이들에게 어떤 왕복 할인, 그러면 오갈 때 계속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우버를. 그래서 그런 거 하나 하고 있고, 또 호텔에서 아마 그 호텔 관리자들이 뭐 고객들에게 뭐 호출 받아서 차량 뭐 택시 불러주고 뭐 이런 걸 있는데, 그거를 또 우버가 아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광객을 대신해서 호텔 직원을 대신해서 요 차량 호출을 해주는 뭐 이런 서비스도 도입을 하고 있고, 또한 우버가 어, 그 관광지에서 괜찮은 레스토랑들 추천해주는 것, 이런 서비스들을 계속해서 하면서 이제 여행 가이드 앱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얘들이 슈퍼 앱으로 잘 진화한다면 백 달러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우버 주가 올 들어서만 칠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요렇게 되면 이제는 월가에서는 사실 아 이제는 좀 조심해야 돼 라는 얘기가 나올 법도 하잖아요. 근데 자, 월가 평가 좀 봅시다. <laughs> 봅시다. 네, 완전 좀 심플해요. 보면은 시장 수익률 하회 매도 의견이 하나도 없어요. 저 사실 이런 거는 보기 드문 건데, 그래서 전체에 이 월가에서 취급하고 있는 애널이 마흔일곱 명인데 이 중에 마흔세 명이 매수 의견입니다. 무려 구십일 점 오 퍼센트가 여전히 우버는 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명만, 네 명만 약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도 안 되게 한 팔 퍼센트 정도만 그냥 중립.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네 명만 중립이고 여전히 구십일 점 오 퍼센트는 매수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평균 목표 주가도 오십 점 칠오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추가 상승 여력 약 십칠 퍼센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버에 대해서는 월가의 평가가 대체로 매우 우호적이고 긍정적이다라는 것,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